안녕하세요. 제 차량 외부 지금 썬팅은 이렇게 반사 썬팅입니다. 저쪽이 베이지색 허니콤 블라인드고요. 이쪽이 암막 그레이. 저쪽은 이제 지금 현재 판매하는 건 아닌데 크림 암막이라고 해서 약간 거의 뭐 화이트랑 약간 비슷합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제 블랙 색상입니다. 지금 밖에 완전 햇빛은 아닌데 한 요 정도 보이고요. 그리고 요게 이쪽은 그레이, 그레이 색상입니다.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순정 블라인드가 올라가 있어요. 내려서 보시면 저 정도 밝기 되고요. 그레이랑 비교시 이 정도, 암막하고 그레이 전부 다 합치면 이 정도 밝기입니다. 이것도 암막과 베이지 비교가 확 차이가 나긴 하죠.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허니콤 블라인드 야간에 한번 촬영 중입니다. 얼만큼이 보이나? 지금 일 열 이쪽은 베이지색, 베이지색이고요. 이쪽은 그레이색, 그레이 색깔 비치는 정도고요. 요거는 블랙, 블랙 색상입니다. 그리고 이쪽은 암막, 암막이라 불이 하나도 안 보여요. 요 밑으로는 좀 불빛이 보이죠. 그리고 이쪽도 암막, 이쪽은 베이지. 지금 손 흔드는 거 보이시나요? 여기가 베이지색, 그 야간에 보이는 정도입니다. 이쪽은 그래도 지금 가로등이 좀 안 보이, 없고, 아까 저쪽 그레이 쪽은 가로등이 좀 있었어요. 저, 제 차가 썬팅이 좀 반사 썬팅이라 지금 그냥 보면은 이 정도로 보이고, 그레이, 불, 아, 베이지가 이 정도, 지금 암막하고 비교하면 뭐 불빛이 완전히 없죠. 반대쪽도 암막은 완전히 안 보이고 이쪽은 좀 가로등이 좀 보여서 그레이 색상, 이쪽이 그레이, 이쪽은 블랙입니다. 지금 약간 반사 썬팅이라 잘 안 보, 안 보이는데 블랙은 거의 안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. 암막하고 거의 뭐 실루엣도 거의 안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썬팅이 진하면 블랙으로만 하셔도 암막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보이시면 보이시죠? 네, 이상입니다.